한 마리가 13,000원 꼴 정도.
장범아, 저 공을 이 가방에다 다 담아라.
아니,
뭘 써?
나가면은 주스로 갈 수가 없어.
그럼 요 놔둬야지. 저 놔두면 안 되지. 시합을 하는데 그 안에 있으면 안 되지.
아니, 지금 저기 냅두는 거야. 왜냐면 볼주스로 안 가고 저기도
빠치게 하려고?
지금 오히려 문제.
왜냐면 볼주스 못 가기 때문에 볼 안에 냅뒀다.
그래.
그러니까 이게 수급이라는 게 공급과 이제 수요자 그게 맞아가지고 유연하게 되면 되는 거야. 올라가는 거는 자동이고 떨어지는 거는 이거는 지들 맘대로야. 그러니까 소비자들도 반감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외부에서 사갖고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지역 악순환이 되는 거야.
또 안 차요.
다음 기회에.
여기.
운동 좀 했나? 너 일주일에 한 번 운동해야지 그래도. 너 저거는 뭐 연락도 없어.
안 돼?
연락이 없다니까. 그때 딱 깨고 딱 깨고 한 번도 연락이 없어. 그러니까 의식이 없고 지금
내가 건물 가지고, 그죠? 내가 그냥 이거는 한다 하는 거부터 그죠?
어제 안정적으로 우리가 그런 업무는 안 하고 뭘 하는지 난 지금 이해를 못해.
기아 소리 지르지만 기약한 사람은
아, 멤버가 좋지. 지금 뭐
멤버 좋네.
아, 좋아. 그러니까 아, 프로만 다 예. 프로 다 나오고 뭐.
예, 8번, 8번. 그렇지.
저래 차면 체력은 있잖아. 꽤 묻지. 뺏기고 뺏기고 하면 더 있잖아. 꽤 묻지.
17번 참 오래 찬다.
이번 지정이
뒤에 봐, 뒤에 봐. 양세 가지마, 뒤에 봐. 대표. 됐어, 됐어. 사이드! 오케이.
오.
야, 공이 반부
아, 좋아. 최종이. 큰 패스 좋아.
사람, 사람, 사람. 사람 가까이 붙어.
어제도 졌어.
너무 안 돼. 너무 간다니까.
오. 야야야, 여기. 그래. 오, 그렇지.
말을 해줘, 말을. 공을 주고 간다고 말을 해줘야지. 대고 쳐.
어이.
야, 빨리 줘야 된다.
공 주고 말을 해야 돼, 말을. 간다고 한다.
반칙. 뒤에서 뒤에서
프리킥, 프리킥.
프리킥, 프리킥.
나와야 돼.
준비 들어가. 줘. 아유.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분말 내에서 활용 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렇죠. 와,
이게 저게 녹음돼가지고.
어?
녹음이 돼가지고.
괜찮아. <laughs> 야야야.
가까이 주면 되는데 왜 멀리 자꾸 저래?
계속해.
와. 역시 역시 원치.
강철이가 돌아뛰는 거 봐. 천천히 내가 있잖아.
어. 아이고. 야, 자, 야. 아이고.
달라 그래, 윙 달라 그래. 사이드. 많이 뛰지는 못하고.
빨리 와라. 이 33면 여기까지 와야지. 응.
공처리가 중간에서 많이 해줘야지.
8888.
사이드에 나왔다 가도 되는데 둘이 하는 것보다 사이드 나왔다가 셋이 하는 게 더 안 돼서 그래.
왜?
더 내려가, 영기 형 더 내려가, 더 달라, 내려가 달라 그래. 너무 붙었어.
오늘 뭔 날이야? <laughs> 야, 빨리! 아. 야.
더 내려와.
좋다. 아이고.
더 내려오고 받고 가야 되는데 여기까지 저를 못하네.
네.
지난번 시합에도 그러지만 저거 안쪽으로 자꾸 질러잖아. 저래면 안 된다.
형.
바깥으로 나야
대체. 아이고.
어저께
영주.
형. <laughs> 일로 와.
형, 나는 형 이름 불렀어.
<laughs>
현우가 그랬구나.
어.
예, 현우가 그러네요.
<laughs>
<laughs> 나는 그냥 형 그랬는데 야가 그냥 이름만 부르는데.
영경 나와야 돼. 영경 더 나와야 돼. 더 내려가, 더 내려가.
자, 영, 형, 영.
받아서만 하잖아. 일자로 서갖고 줄 수가 없다니까. 수비하고 일자로 서서. 말을 해야지. 또 해, 또 해. 됐어.
와샤.
자, 천천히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천천히. 자, 만들어 해도 돼, 만들어 해도 돼. 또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아, 늦어, 늦어.
응. 아유. 내가 삼삼전이 아유.
못 들어서 그런가? 수비 잘한다.
좋다.
올라가야 돼, 형 영경 올라가야 돼.
형, 어여.
받아놓고 해, 받아놓고 해도 돼.
예.
내려가고 있는데 야 이기는 못하네.
해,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또 받아, 또 받아. 그렇지. 맞아.
좋다.
맨날 12도.
와! 와! 형, 세육수.
아, 괜찮아, 괜찮아. 아주 멋진 골이야. 부심이 드는데 뭐.
아니, 저렇게 잘하는 거 없어야 되는데.
그래. 저거는 아주.
예, 예, 예.
안 되지.
예, 예, 예.
아유, 축구 하나 사야 되겠다. 발바닥이 아프다.
아, 헤이.
저 60대요. 60대요. 오래 올라왔어. 60대.
온다더라고. 그래서 왔어.
저 60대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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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요 우리 양쪽에 이렇게 윙들이, 예, 그런데 저 이래 되면 나와야 되거든. 사이드 나와야 돼. 한 번에. 그렇지. 업사이드. 심판이 안 보네. 심판이 안 봐. 심판.
잘하는데. 자격증 있는데. 자격증 있어.
<laughs> 어, 어.
아니요, 신발 자격증 있어. 태백이야. 정적으로 봐야지.
어, 저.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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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뭐요, 뭐요?
가만히 있는 거지.
고마워.
이곳은 금연구역입니다.
뭐 담배 피우는 사람 없는데 야 심심하면 이래 자동 녹음을 해놨구만.
야, 태백에 저게 참 태백이란다. 여 사복은 골 넣을 사람이 없어가지고 골 못 넣는다 그랬는데 딱 들어가네 그냥.
에이, 속도가 작은.
돌아서 또 해. 전진해 계속. 전진해.
뭐 링카들이 뭐 하나도 오지도 않, 저런 거 안 돼. 아, 내가 참.
아.
최인영이 저자 먹고.
오.
최인영이도 뭐 저 안 되지 쉽게. 저 빠른 사람한테 걸리면은 요 저 하얀 머리.
누가 최인영이야?
야, 야.
골킥도 잘하고 나와 자기 예.
아, 자가 최인영이야?
킥이 일단 되니까.
시레티 골뱅이.
윙 봐, 윙 봐. 돌아서 간다. 씨발 말을 해야지 옆에서.
와, 야, 야.
주는 게 맞는데 저거지. 너무 셌지 공이.
<laughs>
너무 중간에서만 하려 그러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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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둘이 하는 것보다 나와서 셋이 하는 게 낫지 훨씬.
아니.
아니 이래봐. 그 늦는 사람 보고 올라가면 어떻게 해? 참 답답. 진등규 뭐야? 더 내려와야 돼. 훨씬 더 내려와. 때려! 그렇지. 한 번 더. 안 붙으면 때려.
<laughs> 좋지? 야, 야, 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무조건 내려와서 해야 돼.
명호야, 아대 주라.
원식형은 안 내려오는가?
아대 주, 아대.
거기는?
가뭐 끝났지 뭐.
끝났어요?
1년이 넘게 연락을 안 하는데 뭐 전화도 안 받고 끝난 거지 뭐.
전화 안 받으면 또 전화를 안 받는데.
끝났어. 우리 친구들 다 끝났어 전부 다.
어, 야.
호석이 뭐 기웅이고 뭐 다 끝났어. 운동도 안 하고 형편없다니.
어, 저, 저.
그러니까 할 정선 쪽에서 할 사람이 없는 거야.
됐다. 됐다.
기호이라도 좀 하면.
와!
간다. 여기 녹음되잖아. 이거 녹음 안 되나 이거?
녹음돼요.
그러니까 하여튼 이 소리밖에 안 나와. 야, 이 좋은 멤버를 가지고 오늘 또
후반전에 나가야지 체력 싸움이.
아니 베스트를 짤 때 성수는 들어오자마자 옷 신고 저기 신발 신고 들어가는데 몸도 안 푸는데 저기 넣으면 안 되지 원래는. 원래 식대로 하면은 몸 푼 사람부터 먼저 딱 넣고 그지?
에이.
균형이 좀 맞게끔. 야, 그리고 우리가 중간에 지금 내팽이하고 중간에 양석이하고 하나 딱 정해야 돼. 내팽이는 수비로 냅둬서 공격까지 하고
그래서 양색이 들어가고 들어가잖아.
양석이는 수비. 근데 수비인데 너무 그냥 쳐져서 하는 거야. 나 저 소용없거든. 앞센터 자리를 자기가 가 있으면 뭐해. 전진하고 하나 공격형 미드필더 하나 딱 세워놓으면 되지.
근데 최인영이 가가 왜 여기 사북에 왜 와 있어?
귀촌했죠, 뭐.
친구분들이 있어가지고.
귀촌했어? 어디로?
몰라, 어디 귀촌했다고.
사북에 있어요.
사북으로?
친구분들이 여기 계세요.
슈팅! 슈팅!
잡으면 늦었어.
잡기는 뭘 잡어, 잡기는.
잡으면 늦었어. 잡으면 늦었어.
안 돼, 슈팅도 안 돼.
잡으면 늦었어. 잡으면 늦었어.
저리고 뭐라 그러면 되나? 아, 괜찮아.
좋다.
야들 다 운동해서 바글바글한데 뭐. 또 받아! 광철이 또 받아야 돼! 저 뭐야, 저거.
아이고.
야. 광철이 거. 넘어가야 돼. 에이, 안 돼. 저도 안 돼. 저도 안 돼.
격수가 나와야지.
이거 야가 머리가 왜 이렇게 야가 몇 살이야?
저기 리턴 하면 무조건 저게 저거야. 또 받아. 광철이 또 받아.
그렇지.
에이, 안 돼.
자자자자.
킥이 안 돼, 킥이.
저, 야, 재인영이가 몇 살이야? 몇 년생이야?
올해 60 하나인가 60인가 그랬어.
따라서 조용히 하자.
60년생이야. 60년생이야.
이게 뭐야, 이게? 저 사이드를 너무 안 줘, 지금 사이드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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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만 놓고, 잡아놓고. 킥 쳐라. 들어가. 아니야, 아니야. 나는 상대방 말했어.
어야, 니, 야, 이거, 야, 이거 뭐.
아이고, 야야야야야.
근데 66번 있네, 66번.
넘었어, 넘었어.
와, 좋다.
잘했다, 잘했어.
몇 분 게임 하나? 몇 시에 시작했어?
3시.
조금 넘어서 했는데.
25분 아니면 30분 하겠지. 몇 쿼터를 하나? 한 세 쿼터, 네 쿼터 하겠지 뭐. 됐어.
좋다.
아,
아유.
30분이면 세 쿼터는 금방 하고.
<laughs>
그러면.
20분 안 먹으랬는데. 그러니까.
33년 정신으로 애들 왔다 갔다 하면 해야 되는데.
아, 야도 여기도 우리가 있잖아요. 센터가들이 정덕이가 너무 저기 너무 처져서 해.
25분 게임이나?
자기가 저 뭐 스트라이크, 저기 상대 스트라이커가 그냥 뭐 만만히 봤지 우습게 보니까.
좋다.
자꾸 야가 뭘 하려고 그래. 뭘 하려고 그래 안 되는 거야.
해봐, 해봐! 2대1이 좀 잘 돼야 되는 2대1이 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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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렇지. 제일 잘했다, 제일 잘했어. 제일 잘했어, 여태까지.
0, 0. 그렇지. 좋다.
앞으로 안 되고.
어우.
아, 나이스. 나이스. 또 받아, 또 받아, 또 받아. 그렇지. 아, 이거 좀 해봐라. 이거 못하나, 이거? 아.
사이드.
스리핑이 안 되니까. 예. 연습은 뭐 많이는 안 해도 그래도 가끔 했거든. 근데 좀 안 맞네, 지금 오늘 뭔가.
저희는 저희 여기 나오시는 분들 월수금 1 하세요. 월수금 매일 하세요. 매일.
요 사복?
네, 월수금 1. 예.
사복은 알지. 사복은 어느 정도 하는 줄 알지. 운동 많이 해, 여기는 사복은.
진짜 많이 해요. 예.
많이 해.
제가 못 따라가요. 그래서.
아, 근데 지금 뭐 잘, 지금 패스워크는 우리가 훨씬 나은 것 같은데도 영어는 아니고.
바랍니다.
수비가 좋은 것 같아요.
출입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역 내에서 흡연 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 내려가서 받아야 되는데.
아이고.
파울이래, 그거.
골에 날 것 같은데 안 나네.
안 맞아, 안 맞아. 아, 주는 사람이 문제가 아닌데. 아니, 앞센터가 너무 내려가, 경덕이 지금. 그러니까 중간에 지금 플레이가 하나가 모자리잖아, 한 사람이. 혼자야, 혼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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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 받으라 그래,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받으라 그래.
운동을 많이 해놓으니 그래도.
나 서 있잖아.
앞사이드.
신이 민재비 없으면 다 나왔어.
아니, 근데 저게 지금 너무 처져 한다니까, 지금. 사이드 주면 되겠는데, 사이드.
바로, 아, 늦었다.
때려! 아이고, 뭐.
오.